Pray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기도문은요, 주님의 기도가 아닙니다. 주기도문에 보면 이런 기도가 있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자, 여러분 이 우리라는 이 말 안에 예수님이 포함될까요? 안 될까요? 포함이 안 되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죄에서 구해달라는 이 주기도문은요, 주님의 기도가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렇죠? 알려주신 기도고 기도의 모범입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고 하면서 샘플, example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자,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요, 우리를 위한 대제사장 예수님의 기도문입니다. 어, 이 예수님의 기도문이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데요. 이 요한복음은 굉장히 독특한 복음서입니다. 우리가 복음서 이야기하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요한복음은 다른 복음과 다릅니다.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를 세 개를 묶어서 공관복음이라고 하고, 이 요한복음은 그냥 복음, 또 요한복음 제사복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공관복음이 마태, 마가, 누가는 예수님의 생애와 죽음 그리고 부활을 다룸에 있어서 같은 시각으로 봤지만 요한복음은 다른 시각으로 봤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요한복음은요, 예수님의 이런 신적인, 그러니까 신성적인 면을 강조해서 성자 하나님으로서의 영광스러운 부활과 권능인 영적인 면만을 기록해 있기 때문에 요한복음에는요, 예수님의 인간적인 모습이 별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을 시작한 일 장에서도 보면 다른 복음서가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나 인간적 족보를 이야기했는데 요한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쭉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십사 절에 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말씀이신데 그 말씀이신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신 예수님을 봤더니 그분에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고 그분이 하나님의 영광이더라고 시작하면서요, 요한복음 이 장에 바로 뭐가 나오냐면 가나 혼인잔치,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심지어 마태마가 누가 요한 마태마가 누가 이 공관복음에서 다루는 그 겟세마네 기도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그 기도는 얼마나 중요한 기도입니까? 근데 그 기도조차도 요한복음은 기록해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공관복음에 나오는 겟세마네 기도가 그런 이야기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고민하여 슬퍼하사 제자들에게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함께 기도하자. 또 기도하실 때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그 앞에 십자가를 두고 그 고통스러움을 토로했던 그 말씀조차도 요한복음은 다루지 않고요. 오히려 대신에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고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요한복음 십칠 장의 중보기도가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 요한복음 십칠 장의 이 기도문이 대제사장의 기도라면 우리는 구약 성경의 제사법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나눠야 합니다. 우리가 알듯이 여러분, 구약의 모든 제사의 형식과 행위는 오실 예수님에 대한 예표 아닙니까? 그래서 이 구약 성경은 오실 예수님의 그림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저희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율법은 장차 올 좋은 것들의 그림자일 뿐이요 실체가 아니므로 해마다 반복해서 드리는 똑같은 희생제사로서는 하나님께로 나오는 사람들을 완전하게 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무슨 이야기입니까? 구약 제사는 불완전하다는 거예요. 그 불완전한 것은 그림자라는 거고 실제, 진짜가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진짜가 무엇입니까? 우리, 우리가 어, 읽었던, 여러분 히브리서 다시 한번 펴보실래요? 히브리서 사 장이요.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 그 한 절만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므로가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말씀을 받습니다. 자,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자, 진짜가 오는데 그림자가 아니라 실제가 오는데 그 실제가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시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대제사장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시는지를 알려면 다른 면에서 대제사장이 구약에서 어떤 위치에 있으며 어떤 일들을 하는지 어떤 사역을 하는지를 우리가 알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구약에서 이 대제사장의 위치, 구약에서 대제사장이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대제사장이 몇 명이에요?
한 명입니다. 그죠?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한 명일 뿐만 아니라 여러분, 대제사장은 하는 일이요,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중재자입니다. 중보자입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런 중재자, 중보자, 대제사장이 필요합니까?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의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입니까? 이유가 뭐예요? 뭐 때문에 여러분? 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세요. 그런데 죄인된 인간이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그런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벌받아 마땅한 진노의 자식이고 심지어는 원수지간이다 라고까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대제사장이 그 하나님과 원수된 이스라엘의 중재자, 중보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대제사장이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은 뭐냐면 대속죄일, 그 절기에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이 대속죄일에 대한 이야기는 레위기 십육 장에 잘 나와 있는데요. 유대인들이 지키는 절기 가운데 가장 엄숙한 절기고요. 이때가 되면 유대인들은 거의가 다 금식을 합니다. 그 욤키푸르라고 하죠. 여러분 달력에 보면 나와 있는데 올해도 보면 구월 십팔 일, 십구 일이 욤키푸르라 그래서 대속죄일입니다. 여러분, 대속죄일이 어떤 날입니까? 일 년에 딱 하루 한 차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 뭘 통해서 여러분? 제사를 통해서. 어떤 제사요? 우리가 잘 아는 성막 가운데 성소와 지성소가 있죠. 그 지성소가 어떤 곳입니까? Holy of Holiness, 가장 거룩한 하나님이 임하시는, 임재하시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곳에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의 양의 피를 가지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육 절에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지라고 이야기하는 그 은혜의 보좌, 그 법궤 위 뚜껑에 그 받은 양의 피를 부을 때 이스라엘의 죄가 사해짐으로 하나님의 임재가 그곳에 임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누가 해요? 대제사장이 합니다. 이게 하나님과 화목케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게 이 일 년에 한 차례만 들어가는데 그 Holy of Holiness, 그 가장 거룩한 곳에는 대제사장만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대제사장이 혹시 들어가다 실수할 수 있거든요. 혹시 잘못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어, 그 이스라엘의 예식서인 장로들의 좀 미시나에 보면 대제사장이 그 지성소에 들어갈 때 줄을 묶고 들어갑니다. 어떤 데 보면 방울도 묶고 들어간다고 하죠. 그래서 혹이라도 몇 시즌이 지나도 소리가 안 나면 밖에서 대제사장을 끌어내는 것입니다. 자, 그럴 정도로 Holy of Holiness, 가장 거룩한 지성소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여러분? 구약의 대제사장은 온전하지도 완전하지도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불완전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누가 오셨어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제가 다시 한번 읽을게요. 자, 제가 한 말씀을 받아서 십사 절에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자, 그래서 누가 왔냐면 대제사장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다는 거예요. 자, 그럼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대제사장이 될 수 있냐면 불완전한 것이 아니라 진짜 진짜 우리를 대표하는 대제사장이 되실 수 있냐 하면요, 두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이유가 뭐예요? 오늘 십사 절 말씀 봤더니 어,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승천하시니 곧 누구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라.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외람되게 이렇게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 짐승의 새끼는 뭐예요? 짐승이죠. 그죠? 여러분, 소가 새끼를 낳으면 송아지지 않습니까? 짐승이에요. 사람이 아이를 낳으면 사람을 낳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면 그 아들은 하나님이죠. 맞습니까, 여러분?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뭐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오셨어요. 근데 하나님으로서 뿐만 아니라 뭘로도 오셨어요? 대제사장이신 사람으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여러분 우리가 성육신이라고 하죠. 영어로는 인카네이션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기독교의 가장 신비스러운 비밀입니다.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여러분 오실 수가 있어요? 이거 우리가 감당이 안 되는 이야기예요. 이건 도저히 믿음으로만 받을 수 있는 이야기인데 이럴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왜, 여러분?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 오셨기 때문에. 왜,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가 아는 그 구약 제사법 안에서의 하나님과 화목, 중재자로 오셔야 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온전하신 사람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참 은혜가 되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 어, 십오 절, 우리가 읽었던 말씀 그 십오 절인데요. 이 십오 절 말씀을 우리 새 번역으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이 말씀에 여러분 십오 절에 보면 동정하다라는 말이 있어요. 개역성경에는 체휼하다는 말로 되어 있죠. 영어로 보면 sympathize라는 말로 되어 있습니다. 동정심을 갖다, 마음의 고통을 나누다, 함께 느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냥 하나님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동시에 온전하신 사람으로 오셔서 인간이 경험하는, 그렇죠? 희로애락의 고통을 경험하시고 뭐라고 말씀하냐면 내가 너를 이해해. 내가 네 고통을 함께 할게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여러분 뭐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이해한다는 것이 쉽습니까? 우리는 그런 말 잘해요. 아이, 나 너 이해해. 정말 이해할까요, 여러분? 자, 이렇게 더 질문할게요. 아내들 남편 이해하실 수 있어요? 반대로요. 아, 남편들은 그럼 아내들 이해하십니까? 대답이 없으신 거는 이해 못하는 걸 제가 <laughs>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럼 부모들은 자녀들을 이해해요? 내 배 아파서 난 자식 아니에요. 그럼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다 이해하세요? 자녀들이 부모님을 이해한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그죠? 우리는 누구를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못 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다 자기마다 뭐가 있기 때문에요? 입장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그 사람 이해 못한다니까요. 이해하려고 하면 그게 힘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은요, 그런 우리를 아세요. 그게 당신이 우리와 똑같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삶을 경험해 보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성경에 보면 대략 몇 세 공생애를 시작하셨다 그래요? 보통 삼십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삼십이라는 나이가 젊습니까? 나이가 들었습니까? 젊게 느껴지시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 당시의 평균 나이가 몇인지 아세요? 사십이에요, 사십. 그럼 사십일 대 삼십의 나이라는 이야기는 요즘 칠십 중반, 팔십이 다 되는 이 시대의 나이를 보통 유추하면은 몇 살쯤이나 될 것 같아요? 육십이 넘으시지 않았겠습니까? 무슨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공생애를 십 대 때 시작하지 않으셨어요. 왜요? 인생의 경험, 그렇죠? 삶을 살아보신 거예요. 인생의 깊은 경륜을 이 땅에서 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에 우리가 고통하는 생로병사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희로애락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사람과 똑같이 이 땅에서 경험하셨다. 여러분, 물질로 고통받으시는 분 계세요? 네. 물질로 힘들어하시는 분 계십니까? 여러분, 예수님 경험하셨을까요? 못하셨을까요? 경험하셨죠. 그죠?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을 나는 새도 보금자리가 있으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예수님은요, 누울 집은 고사하고 말이죠. 종종 식사도 못해서 굶으셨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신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봅니다. 여러분, 예수님 배고프셨을까요? 당연하죠, 여러분. 온전하신 사람으로 오셨는데. 여러분들에게 슬픔이 있으십니까? 괴로움과 고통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이런 감정을 경험하셨을까요? 당연히 경험하셨죠. 성경 요한복음에 보면 Jesus wept라는 말이 있습니다. wept. 발음이 제가 나빠서 <laughs> 이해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예수님이 우셨다는 거예요. 젊은 나사로가 죽는 것을 보고, 한 인생이 왔다가 죽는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슬퍼하셨어요. 눈물을 흘리셨어요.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웃으셨다는 그 기뻐하셨다는 그 구절이 별로 없어요. 뭐 크게 기뻐하셨 그거 별로 없어요. 늘 예수님은 아, 뵙기에 힘드셨던 것 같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부류의 사람들과 어울리셨습니까? 가난한 자, 병든 자, 당시에 철저하게 소외된 사람들, 죄인이라고 취급받던, 손가락질 받던 그들과 늘 함께 있으셨어요. 늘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의 경험하는 것들을 함께 예수님은 경험하셨다는. 여러분, 예수님이 병이 들으셨을까요? 병이 들어보셨을까요? 병도 들어보셨어요. 그때 아프신 사람들의 마음을 너무너무 잘 아세요. 여러분이 말씀 한번 이사야서 오십삼 장 말씀 볼까요? 새 번역으로 같이 한번 읽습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고 고통을 많이 겪었다. 그는 언제나 병을 앓고 있었다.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돌렸고 그가 멸시를 받으니 우리도 덩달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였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은요, 병을 앓고 계셨대요. 많이 앓고, 언제나 앓고 계셨대요. 병이 있었고요. 사람들에게 배반도 당하고 심적으로 육적으로 정말 수많은 고통들을 다 경험하셨어요.
체험하셨어요. 체득하셨어요. 그리고 동병상련의 마음으로 뭐라고요, 여러분? 내가 너희를 이해해. 네가 힘들어하는 고통을 내가 알아. 네가 아프니? 네가 슬프니? 나도 그랬어. 나도 경험했어. 그러니 내가 너를 도울게. 내가 너와 함께할게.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히브리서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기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시리라. 아멘. 이런 말은 아무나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 말은 친히 경험했던 동병상련의 감정을 갖고 있는 사람만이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런 생각하시는 분 없어요? 내 고통을 누가 알아? 내 마음을 누가 알아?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 라는 생각 갖지 마세요, 여러분. 그것은 마귀가 우리를 미혹하는 거예요. 누가 아셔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알아주셔. 예수님께서 알아주셔서, 아니 알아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하나님이신 분이 육신의 몸을 입고 철저하게 인간 대제사장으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아멘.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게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고마운 일입니까? 이게 우리가 이 은혜를 여러분 감당할 수 있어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말씀을 이렇게 풀어서 설교문을 적어가면서 이 부분에서 너무 감격이 되는 거예요. 너무 감동이 되는 거예요. 내가 뭔데? 아니 우리가 뭔데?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런 모진 고통과 시험을 받으셔. 이게 은혜죠, 여러분. 그죠? 이게 하나님의 은총이죠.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큰 사랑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복입니다. 자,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이 예수님께서 지금 요한복음 십칠 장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가 요한복음 십칠 장의 말씀을 받을 때 함부로 받을 수 없죠. 그냥 내가 너를 기도할게라는 그게 아니라 내가 친히 너희들의 삶을 경험하고 내가 너희를 이렇게 이렇게 사랑해. 아주 처절하게 사랑해. 심지어 요한, 로마서의 말씀 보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죽이심으로 당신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증명하셨어요. 자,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신 예수님께서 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을 통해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신다면 여러분 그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요?
이게 보통 기도가 아닌 거예요. 정말 우리에게 필요하고 정말 우리가 평생에 이루어야 될 여러분 기도문이 요한복음 십칠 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요한복음 십칠 장 말씀을 한번 넘어가 볼까요? 요한복음 십칠 장이요. 일 절부터 이십육 절인데요. 어, 뭐 다 읽을 수는 없고요. 제가 이 예수님이 우리를 향한 그 기도문을 보면서 참 감동되는 몇 단어가 있었습니다. 그 감동되는 몇 단어가 뭐냐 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가리켜 뭐라고 말씀하냐면요, 내 것이다, 내 소유다 라는 말씀을 계속 반복하세요. 여러분, 왜 그렇게 표현하셨을까요? 내 거다, 내 소유다. 우리가 너무너무 귀하기 때문에, 당신의 목숨과 맞바꾼 인생들이기 때문에, 우리를 너무 귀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내 거다, 내 소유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십칠 장 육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십칠 장 육 절 말씀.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아멘. 자, 육 절 말씀 뭐라고 말씀합니까? 원래 우리가 누구 거였어요? 하나님 거였죠. 그죠? 그런데 우리의 아담과 하와의 범죄함으로 세상에 뺏겼다. 다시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주셨어요? 예수님께 주셨다. 그래서 오늘 육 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주저하지 않고 우리들을 뭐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내 거다. 내 거야, 내 거, 내 거. 너희들은 내 거야, 내 거. 그럼 주님의 마음이 오늘 육 절 말씀을 통해서 읽혀지십니까? 우리가 소중한 존재라. 자, 구 절 말씀을 한번 내려가 봅니다. 구 절 말씀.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하는 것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를 향한 깊은 애착하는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자, 한 구절 더 읽어봐요. 우리 십이 절 말씀으로 내려가 보세요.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켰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니이다. 자, 우리 가운데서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주님께서 뭐 하신다고요? 보호하고 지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아무도 손대지 못하도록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우리에게 눈을 고정하시고 우리를 뭐 하신다고요? 지키고 보호하신다는 것이죠. 계시록에 보니까 우리를 그런 눈길을 뭐라고 하냐면 불꽃 같은 눈동자라고 이야기해요. 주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을 보면 여러분 이사야서 사십삼 장 말씀이 기억나지 않습니까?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뭐라고요? 너는 내 것이라. 아멘. 너는 내 것이라. 내 거라는 것입니다. 내 거. 여러분, 우리도 내 거에 대한 그 이 뭐랄까 소유욕 있지 않습니까? 내 거, 내 집, 내 자식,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 그, 그 마음이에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이 마음으로 우리에게 뭐라 하냐면 너희들은 내 거라는 거예요. 내 거기 때문에 내가 책임지고 내 거니까 내가 알아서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지키고 내가 너희를 보호하고 내가 세상 가운데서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들이 왜 이렇게 여러분 초라합니까? 여러분, 세상에서요, 왜 우리가 그렇게 작게 느껴지죠? 세상은 너무너무 커 보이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는 너무너무 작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는 두려운 것들이 너무 많죠. 여러분, 왜 우리가 두려움 가운데서 떨고 있으십니까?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누구인지를 잃어버렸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냥 소중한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목숨과 맞바꾼 예수님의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나가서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오늘 하나님의 우편에서 과거에도 그러셨지만 지금까지, 아니도 내일까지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는 그런 중재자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담고 오늘 하나님의 허락하신 이 구호를 여러분 주께서 주신 능력으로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는 믿음이 이기네 우리를 찬송했던 것 같이 십자가 군병으로 승리하는 여러분과 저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아, 기도 대신에 찬송을 좀 하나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음, 우리 찬양팀 나오셔서 같이 좀 찬송하실래요? 우리 찬송 두 찬송을 기도 대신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고백하고 그 다음에 성찬을 나누기 원합니다.